안녕하세요. 태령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개띠죠.
네, 개띠입니다.
개띠분들 이천이십일 년도 또 이제 남자 얼마 안 남았는데 또 한 말씀 해주시고 이천이십이 년 운세를 한번 알아볼까요?
네네. 개띠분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관재 구설수가 있었기 때문에 좀 많이 관재까지는 아니시더라도 구설수에 많이 휩쓸렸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도 이천이십이 년이 다가오니까 힘을 내시고 어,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개띠분들 관재 구설수가 있으셨다고 했죠. 금전에도 막히는 수였으니 이천이십일 년이 조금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는 호랑이와 삼합이 드는 개띠, 무엇을 하든 합이 들면 좋다지만 너무 큰 합이면 본인의 건강을 칠 수도 있고 금전, 직장 등을 칠 수도 있습니다. 주의하시고, 기복이 심한 운이기 때문에 한 걸음씩 늦추고 트러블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좀 많이 힘들 수가 있어요.
음, 네.
마음의 안정을 찾고 성급하지 않게 해야 하고요. 주위의 얘기도 귀담아 들을 줄 알아야 해요. 좀 귀를 좀 열고, 네, 좋은 말과 나쁜 말을 구분할 줄 알아야겠죠.
그쵸, 그쵸.
이천이십이 년 개띠는 재주를 부릴 수 있는 해라 하는데요. 개가 재주를 부리면 어떻게 돼요? 사랑도 받고, 그렇죠.
그쵸.
인기도 생기겠죠.
어, 꼬리 살랑살랑 흔드는 거죠?
<laughs> 그렇죠. 하지만 재주만 부리고 끝나는 개가 되면 안 되겠죠.
네.
똑똑하게 내 것 챙기면서 손해보지 않게 준비를 잘 하셔야 돼요. 임인년의 개띠는 전반적으로 운이 좋기 때문에 사업 확장하시던가 투자를 해도 무방하고, 귀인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조언을 들을 수도 있어요.
음,
금전의 문이 열리기 때문에 지금까지 생각만 하고 실천하지 못했던 분들 자신 있게 도전을 해보시고, 금전이 모자라서 주저하셨던 분들 계시죠?
네. 네네네네.
도움의 손길이 올 것이니 열심히 한다면 좋은 성과가 있을 거예요.
오. 아, 어떻게 보면 그런 거네요. 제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자금적으로 조금 뭔가 부족함을
네. 그쵸, 그쵸. 기회가 찾아온다고 하죠.
음, 음.
생각지도 못한 기회가 올 수 있으니 꼭 잡으시길 바래요.
네. 개띠분들 일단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러면은 운기 자체가 어찌됐든 간에 뭔가 조금 남의 이야기를 경청을 하고 하다 보면은,
네. 네네. 네네. 고집만 세우지 말고 남의 얘기를 경청을 좀 잘 하신다면 그래도, 그래도 좀 많이 좋은 일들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또 조력자도
필요하죠. 필수죠.
음,
조력자는 항상 필수예요. 개띠분들.
저희가 촬영하다 보면은 그 귀인이나 뭐 조력자 이런 얘기들 많이들 해주시는데, 이게 귀인이 나타나면은 반드시 악인도 나타난다는 얘기들이.
그렇죠. 그렇기도 해요. 왜냐면 좋은 운이 오면 나쁜 운도 같이 따라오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상담이 필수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개띠분들한테 또 이천이십이 년도에 또 앞으로 또 승승장구 하시라고 태령궁에서 또 한 말씀 해주세요.
네네. 네네. 우리 개띠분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은 고집만 세우지 마시고 남의 얘기도 경청하셔서 본인이 하고 싶었던 일들 꼭 성취하시길 바래요. 지금까지 태령궁이었습니다.